안녕하세요, 창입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목 보고 말이 되냐? 어그로 끌지 말아라 하셨을 텐데 반은 어그로고 반은 정말 사실입니다. 영상이 굉장히 짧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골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한번 보시죠. 정말 가능하죠? 저는 자주 써왔었는데 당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아직 거의 모르는구나 싶었습니다. 들어가기에 앞서 충족시켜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킥오프를 차는 선수에게 침투 요청에 즉각 반응, 일명 사이렌 훈련 코치가 꼭 있어야 합니다. 두 번째, 상대가 킥오프를 하자마자 오프사이드 트랩을 사용해서 라인을 끌어올려야 합니다. 세 번째, 공을 잡고 있는 나에게 압박이 직접적으로 심하게 들어온다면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. 네 번째, NV창희 큐더블유 영상을 꼭 시청을 하셔야 합니다. 그러면 천천히 한번 볼까요? 먼저 킥오프를 하고 바로 사이렌을 켜줍니다. 공격수는 냅다 상대 골대 쪽으로 쭉 뛰어갑니다. 이때 공을 받은 선수로 바로 큐더블유를 줄 타이밍을 재는 겁니다. 공격수가 상대 최종 수비 라인과 교차하는 그 타이밍에 선수 몸 방향은 뛰는 반대 사십오 도, 패스 command는 선수 방향으로 큐더블유를 뿌려주면 한 번에 공을 받고 바로 일 대일 찬스가 나옵니다. 전 후반 시작하자마자 바로 득점을 할 수 있고 실점을 했을 때 곧바로 추격하는 득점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간단하죠? 여러가지 선행 조건이 필요하지만 먹혀든다면 상대방 입장에선 얼마나 허무할까요? 상대가 오프사이드 트랩을 자주 사용하는지만 잘 파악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도 시작하자마자 한번 골을 노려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
I feel again, I, I feel again. Oh, now I, I feel again.
Are you ready?